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 일오 경축사와 헛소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문재인의 팔 일오 광복절 경축사를 두고 북한 대남기구인 조국평화통일위원회가 온갖 조롱을 동원하며 맹비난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허무한 경축사, 정신구호의 나열, 또한 태산명동 서일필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조평통은 문 대통령을 남조선 당국자라고 지칭하며 전날 경축사를 섬나라 족속에게 당하는 수모를 씻기 위한 똑똑한 대책이나 타들어가는 경제 상황을 타개할 뾰족한 방안도 없이 말재간만 부렸다고, 부렸다고 했습니다. 북한의 도발 한 번에 한반도가 요동치던 이전의 상황과 달라졌다는 문 대통령 발언에 대해서는 망발을 늘어놓았다고 했습니다. 조평통은 문 대통령이 평화경제를 추진하겠다고 한 데 대해서도 삶은 소대가리도 양천대수할 노릇이라고 했습니다. 북한과의 대화를 강조한 문 대통령을 향해서는 사고가 과연 건전한가 의문이라고 하며 정말 보기 드물게 뻔뻔스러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조평통은 이렇게 문재인을 비난하면서 문재인에 대해 아래 사람들이 써준 것을 그대로 졸졸 내리 읽는 남조선 당국자가 웃겨도 세게 웃기는 사람인 것만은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또 북한의 최근 미사일 도발에 청와대와 군이 대책회의를 갖는 것을 비아냥대듯 북쪽에서 사냥 총소리만 나도 똥줄을 갈기는 주제에 애써 의연함을 연출하고 있다며 겁에 잔뜩 질린 것이 역력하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제는 하다하다 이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한테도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문재인은 김정은을 혼자서만 짝사랑하다 제대로 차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직도 자기가 차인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문재인은 살을 주겠다고 하고 김정은이는 안 받겠다고 하고 정말 가관입니다. 이것이 주권국가의 대통령으로서 할 짓입니까? 그리고 다음으로 국내 문제를 한번 살펴보, 살펴보겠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신뢰란 그냥 알고 지낸다고 해서 쌓아지는 것이 아니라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 신뢰가 축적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했던 취임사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 이 정부는 이미 국민에게 약속했던 모든 부분이 전부 헛소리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이 정부는 경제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망칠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연구만 했던 것 같습니다. 나라를 빈곤하게 만들려고 작심을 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정책들을 내놓고 밀어붙였습니다. 아마추어 좌파 종북 정권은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검증되지 않은 정책을 두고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치고 실험을 해왔습니다. 소주성, 주 오십이 시간 근무, 태양광, 최저임금 등 나라를 망치려고 작정한 이런 정책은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이기 때문에 사회 전반에 엄청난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은 불과 이 년 만에 어떻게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질 수 있을까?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우리 선대가 먹고 싶은 것 안 먹고 입고 싶은 것 안 입으면서 땀과 눈물로 이뤄낸 경제를 이렇게 순식간에 말아먹을 수 있을까? 참 어안이 벙벙합니다. 이제는 국가를 살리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어떤 노력들을 해나가야 할 것인가를 살펴보면, 첫 번째, 떨어지고 있는 잠재 성장률을 높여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업이 연명에 골몰할 것이 아니라 과감한 투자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노동시장을 과감하게 개혁해서 해외로만 나가, 나가고 있는 대기업의 생산기지를 국내로 돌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초토화된 자영업이나 중소기업들을 살려내야 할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미래 먹거리 산업을 개척하기 위해 부단한 노력들을 경주해야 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우후죽순처럼 늘고 있는 실업자들의 취업을 위해 정부는 특단의 조치를 강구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문재인 정부는 전혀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세금을 더 거두어 드릴까? 표를 위해서 거두어 드린 세금을 포퓰리즘 정책으로 표몰이 노름에 중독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능한 정권, 좌파 정권, 종북 정권을 끌어내리지 않고서는 아마도 남은 임기 안에 이 나라는 절단이 나고 말 것입니다. 나는 기성세대로서 우리 후대들에게 잘 사는 나라, 자유민주주의 국가, 그리고 헌법 일 조 일 항이 규정하고 있는 민주공화국을 물려주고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국제사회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북한 김정은이한테 조롱거리가 됐습니까? 이제 남은 것은 정권 퇴진 투쟁밖에 없습니다. 정권 퇴진 집회가 열릴 때마다 저는 참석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열차게 투쟁하겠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이 퇴진할 때까지 모든 집회에 참석해서 정권 퇴진 투쟁에 앞장서겠습니다. 그리고 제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 문재인 정권의 퇴진을 위해서 힘을 보태주십시오. 그리고 한 사람이 열 사람이 되고 열 사람의 함성이 백 사람을 모을 수 있습니다. 백 사람의 함성이 천 사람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보수 우파의 사람들이 손에 손을 맞잡고 다 나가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을 퇴진시키기 위해 다 함께 투쟁의 깃발을 높이 들 때 이 문재인 정권은 반드시 퇴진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 정권 퇴진에, 퇴진 운동에, 투쟁에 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